안녕하세요. 씨디맨 아이아닷컴의 씨디맨입니다. 지금 배틀필드3 네트워크 대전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처음 설치했고요. 근데 이렇게 Error가 뜨는데 배틀필드 같은 경우는 어, 오류가 처음 설치하자마자 잘 떠서 오류 관련된 가이드가 있을 정도인데요. 한번 오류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블로그에서 배틀필드3 오류라고 검색하면 제일 첫 번째 썼던 글이 나오는데요. 첫 부분은 설치 방법이고 아래쪽에 내려보면 지금 Error 해결 방법이 나옵니다. 지금 이 Error가 떴는데 저도 지금 이 Error가 뜬 상태입니다. 그럼 한번 해결해 보죠. 지금 여기 써있는 대로 해주면 되는데요. 제일 먼저 그래픽 드라이버를 최신으로 먼저 설치를 해줍니다. 어, 최신이 이미 더 나와 있는지도 모르니까 한번 더 찾아봐서 설치를 하시고요. 그리고 어, 배틀필드3 설, 실행 파일을 어, 호환성 탭에서 지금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찾아 들어가는 방법은 뭐 복잡하게 찾는 방법도 있겠지만 바탕화면에 지금 배틀필드 쓰리가 있는데 마우스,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속성, 그리고 파일 위치 열기라고 지금 버튼 있는데 이걸 누르면 바로 그 실행 파일을 찾아갑니다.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요. 속성, 그리고 호환성 탭 누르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미리 해놨는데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호환 모드를 어, 윈도우 비스타 서비스 팩 원으로 해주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줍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내려보면 같은 방법으로 여기 이 파일도 하라고 되죠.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 프로그램에 오리진에 들어가면 지금 이것도 속성에서 똑같이 호환성 탭에 어, 서비스 팩 원을 선택해주고 관리자 권한으로 이 프로그램을 실행 체크해줍니다. 마찬가지 똑같이 확인하시고요. 저는 미리 해놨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걸 찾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윈도우즈에 타이핑을 하면 그 폴더 바로 찾아가지는데요. 네, 피엔케이비 치면 이렇게 바로 뜹니다. 이 두 파일도 똑같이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호환성 탭에 똑같이 세팅을 해줍니다. 이 파일도 마찬가지고요. 네, 똑같이 호환성 모드와 관리자, 어, 권한 수준을 서, 서, 아, 세팅합니다. 그리고 내려보면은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윈도우 팔이 좀 바뀌었는데요. 만약 오피스를 설치해서 사용하는 사용자들은 이거 세팅해야 됩니다. 언어가 하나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세팅하셔야 되고요. 방법은 제어판에 음, 처음에 저도 한참 찾았었는데 언어라고 있습니다. 여기 언어 들어가 보면 고급 설정 들어가 보면 지금 권장된 모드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안 되시면은 이걸 선택하시면 될 테고, 근데 권장으로 그냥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냥 두시고요. 그리고 당연히 오피스 설치 안 한 사람들은 이거 세팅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그리고 설치 경로에 있는 이 파일을 실행하라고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대상 찾기를 하면 바로 찾아 들어가집니다. 네, 여기서 배틀필드 쓰리의 installer에 네, 차례대로 폴더 따라가면 지금 파일 하나 보이죠? 이걸 실행합니다. 지금 install, reinstall 되어 있는데 네, reinstall하고 그냥 다음 다음 해줍니다. 네, 지금 Error 없이 다 끝났다고 떴죠. 지금 다 된 거고요. 지금 이 정도 하면은 보통 웬만하면 될 테고, 근데 지금 이래도 안 되는 경우에는 지금 설치되어 있는 배틀필드 쓰리가 오류가 있는 경우인데요. 지금 오리진에서 지금 게임 떠 있는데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업데이트 확인 있고 보면은 설치된 게임 파일 검사라고 있는데 이걸 선택해주면 지금 설치되어 있는 어, 게임을 다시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됩니다. 검사를 하게 되는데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고요. 업데이트는 시간 엄청나게 많이 걸리는데 생각보다 시간 많이 걸리지 않고 끝나게 됩니다. 지금 검사하시고 만약에 이것도 안 되면 지금 밑에 링크를 하나 더 만들었는데요. 제가 지금 접속이 계속 끊어진다고 하고 제대로 안 되는 경우에는 어, 어, 펑크부스터를 아예 그냥 다시 설치하는, 어, 수동으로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걸 실행시키시고 지금 여기 아래쪽에 있는 절차를 선택하셔서 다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 배틀필드 쓰리를 실행해 보면 정상적으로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게임을 선택하고 들어가서 하면 되겠죠. 네, 이상입니다.